שמע ישראל אדונא אלהינו אדונא אחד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우리 하나님 주는 하나이시라 예시하여 정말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구원에 감사합니다. 매일 저희를 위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주여 저희 마음이 말씀에 대해 차가워지지 않게 하소서. 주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 저희 마음이 차가워지지 않게 하소서 저희가 하나님의 역사를 당연시하지 않게 하소서 저희가 조용히 침묵할 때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시고 당신을 항상 저희 앞에 모시게 하소서 주여 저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주의 이름을 위해 늘 나아가게 하소서 포라가 저희에게 살아있는 말씀이 되게 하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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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포라포션은 so, 쉘라흐입니다. 저는 쉘라흐의 쉘라흐 의미인 보내다, 보내지다를 좋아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살펴볼 텐데요. 이것은 이스라엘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스라엘이 신의 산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제 막 해방되어서 1년이 조금 지났는데 그동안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고 모세의 얼굴이 빛나는 것을 보았으며 금송아지 사건을 겪었고 예배에 대해 배웠으며 성막을 만들 수 있게 되었고 제사장에게 기름 부어 주며 하나님의 뚜렷한 임재를 계속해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은 광야로 여정을 떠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여정은 결국 약속의 땅 동쪽 끝까지 이를 것입니다. 오늘날의 요르단이죠. 그들은 높은 곳에서 약속의 땅을 바라봤습니다. 여러분이 높은 곳에서 그 땅을 보게 된다면 예루살렘의 정상을 볼수 있고 유대 지역의 언덕들, 여리고 골짜기들과 약속의 땅을 볼수 있습니다. 요단 건너편에는 그런 곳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는 한 국가와 민족으로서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그래서 모세는 한 지파에서 한 사람씩 모으자는 아이디어를 냅니다. 약속의 땅은 각 지파에 분배될 것이기 때문에 모든 지파들은 지리를 잘 알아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 열두 명에게 기름 부어 그 땅에 들여보내서 4 0일 동안 정탐하게 하자. 우리는 계속 반복되는 부분을 보게 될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 때 비가 40일 동안 왔고 예수님은 40일 동안 금식하셨습니다. 이 정도의 시간은 어떤 일을 하기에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고 뜻을 이해하기에 충분하고 새로운 시작을 하거나 여러 가지 일을 하기에 충분합니다. 그래서 40은 매우 중요한 숫자가 됩니다. 그렇게 그들은 40일 동안 정탐을 나갔습니다. 이제 민수기 13장 1절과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지파 중에서 지휘관된 자한 사람씩 보내라. 이들은 지극히 평범한 열두 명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이 열두 명은 중요한 인물들이었고 영향력과 능력이 큰 사람들이었으며 그들은 지혜롭다고 인정받아 공동체의 수장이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길론이 밝은 평범한 군인 중에서 아무나 고르자라며 뽑은 게 아니었습니다. 12명의 중요한 인물들이 그 땅을 정탐하기 위해 떠났습니다. 당신이 그 12명 중한 명이라면 어떻게 했을지 상상이 되시나요? 우리는 이 일어를 되돌아보며 정말 쉽게 비판하지만, 저는 가끔 그 선택이 고민되기도 합니다. 그들은 처음에 매우 신났을 것입니다. 그 땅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살던 땅이고, 우리 민족이 시작된 땅이야. 우리 가문이 하나님을 만나고 언약을 맺은 땅이야. 하나님은 바로를 낮추시고 애국을 멸하셔서 온갖 기적을 행하시고 우리를 여기로 데리고 오셨어. 우리는 마침내 약속의 땅의 문 앞에 왔어. 너희는 어떻게 할 거야? 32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키가 작았습니다. 블레셋은 유럽계 혈통에서 나온 민족입니다 여러 번역본 성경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팔레스타인 사람이라고 잘못 지칭합니다. 성경의 블레셋은 현대의 정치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현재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성경의 블레셋과 다른 사람들입니다. 팔레스타인은 아랍인들이고 성경의 블레셋은 실제로 유럽에서 온 사람들이며 그들은 키가 훨씬 더 컸습니다. 옛 이스라엘 사람들은 키가 작았습니다. 이스라엘 남성의 평균 신장은 아마 172cm 정도 되어서 별로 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과 이스라엘에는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다윗 왕 때에도 그랬습니다. 알다시피 사울 왕은 다른 사람보다 머리 하나가 더 컸습니다. 그래서 180cm 정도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키가 큰 사람이 그 정도였습니다. 성경에서는 안악 자손이 나오는데 네피림 후손을 안악이라고 합니다. 네피림은 거인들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 대해 잘 모릅니다. 다양한 이론들이 있지만 어디까지나 이론일 뿐입니다. 우리는 충분한 자료가 없어서 그들이 유전자 돌연변이였는지 영적인 요소가 개입되었는지 알수 없습니다. 저는 항상 영적으로만 해석하지 말라고 주의를 드리는데요. 성경에서 분명하게 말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추측할 수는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여러분도 이론을 전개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확실히 알수 있는 것은 키가 매우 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의 키가 왜 작았는지를 생각해보면 그들은 질 좋은 영양 섭취를 못했고 모든 것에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중학생들이 농구 선수와 싸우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무서웠을지 상상이 됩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서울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정탐꾼들이 나쁜 소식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알다시피 여호수아와 갈렙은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과일을 봐봐. 그 땅에는 과일이 넘치고 풍요로움이 가득해. 나무가 우거진 비옥하고 쾌적한 땅이야. 여호와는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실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바로와 애국을 통해 교훈과 올바른 정체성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을 차지할 준비가 됐어. 라고 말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노예의 사고방식을 버리기 어려웠고, 이 사고방식을 극복하여 새로운 정체성을 갖는 걸 어려워했습니다. 우리가 변화되려면 성령님의 역사와 주도적인 행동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받은 약속이 많고 이 슈화를 만나봤으며 성령님이 마음 가운데 거하셔도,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하나님과 예수와는 그곳에 계셨습니다. 약속의 땅을 차지하라. 내 약속과 언약을 받아들여라. 이것들을 받아들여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무언가를 행하셔야만 했습니다. 모세는 백성의 뜻에 굴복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이 다른 곳에 가 있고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팔이 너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신다고 믿는다면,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 더 배워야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에 무엇이 있는가입니다. 괜찮습니다. 평생에 걸쳐서 여러분의 정체성을 되찾아도 괜찮아요. 다음 세대가 여러분이 놓쳤던 약속들을 더 빨리 이해하고 붙잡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예수와는 사막에서도 여러분과 함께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사막에 계십니다. 사막에는 다른 신이 없습니다. 이것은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한 국가가 광야에서 살아남은 게 말이죠. 이스라엘은 정말로 사막에서 생존했습니다. 모두 하나님과 그분의 선하심 덕분입니다. 주님은 눈물 흘릴 준비가 되셨고, 다른 한편으로는 격려하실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우리 아버지이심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을 맺고 관계를 형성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십니다. 예수하께서 우리와 함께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십니다. 이스라엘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삶에서도 같은 원칙이 적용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불순종하여 그분이 누구신지에 대한 믿음을 잃기 시작한다면, 그래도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셔서 그 약속을 다음 세대에 전달하고 준비시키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 약속을 잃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나쁜 소식이 전해진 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 너희가 완전히 틀렸다. 그래서 너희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내가 바라던 것을 차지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자 그들이 생각했습니다. 오, 이런 우리가 무슨 일을 저지른 거지? 좋아요, 우리가 생각을 바꿨어요. 그러나 너무 늦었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때때로 삶에서 지은 죄가 실제로 우리의 소명을 방해합니다. 그러나 그 약속은 다음 세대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마음을 드려야 할까요? 오늘날 우리도 똑같은 문제로 고민합니다. 이것은 모두 같은 문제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과 다르지 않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을 보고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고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이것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민수기 14장 1절과 2절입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풍곡하였더라 백성은 우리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니 무슨 말이에요? 라고 했죠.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테스트하셔서 때때로 어려운 시기를 겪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하지 못할 때 우리는 이것을 기도 응답이라고 생각하며 목표를 성취하는 순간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모든 축복과 약속을 마침내 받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약속이 성취될 준비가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여 이를 방해합니다. 여러분의 마음 속에는 무엇이 있나요? 이것은 우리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지난 주에 6월절을 지키고 싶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기억. 해보세요. 왜 우리는 주님을 예배할 수 없습니까? 라고 질문했고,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른 일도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모세에게 반역하기만 한게 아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애굽 땅에서 그냥 죽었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러나 첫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해방한 주, 너희 하나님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직접 반기를 든 것입니다 욕의 이야기에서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냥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했지만 욕은 절대로 여호와를 저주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여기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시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 마음에도 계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드러날 때 무엇이 있을까요? 이것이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질문입니다 3절입니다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하매 여러분은 돌아갈 수 있나요? 노예 생활로 돌아갈 수 있나요? 그 생활로 다시 돌아가고 싶었던 적이 있나요? 5 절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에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 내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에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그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너희가 언제까지 내게 반역하겠느냐. 라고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내가 그들을 멸해야 할까. 라고. 때때로 하나님이 이런 질문을 하시고 예수와는 우리에게 어려운 질문을 하실 겁니다. 주님이 답을 몰라서가 아니라, 우리와 관계를 형성하고 싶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여러분이 하나님께 질문하면서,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가 세워지는 걸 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식어버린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더 이상 질문하지 않으실 것이고, 여러분도 하나님께 질문하는 걸 멈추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자신이 중보자와 선지자로 성장하고 그의 마음이 성장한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모세가 예수와 이전까지 가장 위대한 선지자였다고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업적도 위대하지만 예수하는 더욱 위대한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세를 보고 예 e t 에 대해 알수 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을 위해 중보한 것처럼 예 e l 는 지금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십니다. 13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차오되 애 t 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 r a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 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니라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 옵소서 이르시기를 모세의 말을 들어보세요. 모세는 예수와 하나님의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성품과 본질을 말로 표현합니다. 우리도 항상 이런 성품과 본질을 가져야 합니다. 어떤 예언자가 말하길 하나님이 한 국가를 멸하기 원하신다거나 다른 나라를 멸하고 싶어하신다고 말하는 걸 듣는다면 기억하세요. 각 나라마다 하나님을 아는 남은 자들이 있고 하나님은 모든 민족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주님이 강 민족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멸하실까요? 18절입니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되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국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시옵소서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모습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중 가장 놀라운 사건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통해 모세가 하나님의 사람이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단한 명의 의로운 사람이 있었다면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구원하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의를 발견하여 한 나라를 구했습니다. 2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말대로 사하노라. 한국과 북한을 향한 여러분의 마음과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들을 향한 마음은 여전히 동일하신가요? 하나님은 아랍 국가들을 멸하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중국을 멸하길 원치 않으시고 북한도 멸하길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고 싶어하십니다. 주님은 그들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게 되길 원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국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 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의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그래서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약속의 땅을 보겠지만 다른 사람들은 모두 광야에서 죽을 것입니다. 때로는 죄에 대한 결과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의 시대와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나쁜 결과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있나요? 아니면 축복받는 결과를 보고 있나요? 다윗도 나쁜 결과가 있을 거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 집을 짓지 못할 것이다. 내 손으로 너무 많이 피를 흘렸기 때문이다. 그러나 다윗은 그의 아들이 주님의 집을 지을 것이기 때문에 기뻐했습니다. 모세, 갈렙, 여호수아도 즐거워했습니다. 이세대 3세대, 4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후손은 약속의 땅을 볼 것입니다. 그날이 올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던 하루처럼 1년 동안 광야를 방황하고 또 1년 동안 광야를 방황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나중에 이일어는 다니엘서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들의 죄 때문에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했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약속의 땅으로 이끄신 것처럼. 주님이 그들을 바벨론에서 이스라엘로 다시 데려오실 것을 다니엘은 알고 있었습니다. 바벨론 땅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대, 3대가 지나갔지만 다니엘은 기도하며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열방으로 보내신 것처럼 다시 본토로 데려오실 거야 다니엘의 마음속에는 그 불이 타올랐고 하나님의 약속의 날에 주님은 이스라엘을 본토로 다시 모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방에 흩어놓으셨고 그들을 본토로 다시 모으셨습니다. 하나님과 예수아는 동일하며 우리의 메시아 되십니다. 오늘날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유대인이 예수아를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진리며 신실하심을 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주님의 말씀은 진실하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상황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의 역사를 볼수 있습니다. 비록 우리 삶의 결과로 인해 약속이 충만히 이루어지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그 약속을 충만히 받는 다음 세대를 양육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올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예수와의 재림을 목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시대에 재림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붙들고 마음에 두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실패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계속 실패하고 또 실패할 것입니다. 민수기에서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래서 비극적 결과를 맞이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안식일을 어기고 나가서 나뭇가지를 주었습니다. 그 결과 형제, 사촌, 일가 친척이 그를 돌로 쳐서 죽여야 했지만. 하나님은 찌찌트와 탈리시라는 푸른 옷을 장식을 주셔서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일깨워 주십니다. 우리는 다시 기억하는 계기가 필요합니다. 푸른 옷술은 하나님의 길로 가라고 일깨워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불평, 불만이 가득한 마음을 갖지 않고 모든 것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 등을 돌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은 항상 전진하게 갈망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송축하고 예배하며 다음 세대를 양육하여 우리가 받았던 것보다 더욱 많은 것을 누리도록 합시다. 여러분의 마음 속에는 무엇이 있나요? 예시아가 그곳에 계십니다. 주님은 과거에도 그곳에 계셨습니다. 예시아는 언제나 동일하십니다. 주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빨리 용서하시며 자비가 풍성하십니다. 예시아는 그의 이름을 위해 우리에게 영광을 전해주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성품을 붙잡읍시다. 이 소망을 붙잡읍시다. 예수와의 성품을 붙듭시다. 예수와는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십니다. 우리도 모세처럼 중보자가 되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그래서 죽음과 멸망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과 증거를 나타냅시다. 예수와여, 감사합니다. 오늘날에도 저희를 보내셔서 주님을 나타내고 증언하는 하나님의 대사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불평과 불만을 피우고 남 탓을 하는 마음을 갖지 않게 해주소서. 그 대신 진리, 소망, 믿음, 사랑, 충만을 붙들게 하소서. 주님이 이스라엘에게 신실하셨고 지금도 이스라엘에게 신실하신 것처럼 우리는 주님이 이스라엘에 항상 신실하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사람이 자신의 삶과 나라에서도 이 약속이 신실하다고 고백하게 해주시고, 특히 여기 한국에서도 그렇게 역사해 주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